참패 후 국민의힘 내부에선 묵혀뒀던 대통령실 책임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등 고위 참모진 사퇴로는 부족하다며 내각 총사퇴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모두 자진 사퇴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사실 지금 자진 사퇴도 저는 만시지탄인데요.
총선 전엔 당내에서 언급을 꺼렸던 김건희 여사 리스크 관리 문제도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험지 도봉갑에서 보수정당의 16년 만에 승리를 가져온 김재섭 당선인이 전향적 태도 전환을 요구한 겁니다.
국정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발목을 잡았고 여전히 국민들께서는 그 문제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나아가 채상병 특검법 찬성 의견도 나오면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도 법안이 실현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총선 직전 한동훈 한계론을 제기해온 홍준표 대구시장의 비판은 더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홍 시장은 탄핵의 강을 건너 살아난 당을 한동훈 위원장이 들어와 말아먹었다고 비판했습니다. 각종 책임론이 들끓고 있는 가운데 윤재옥 원내대표는 참패 원인 분석부터 보고받고 있습니다. 당 수습 방안과 관련해 중진 당선인 의견을 먼저 듣기로 했습니다.
월요일 날 4선 이상 중진 당선자들하고 당 수습 방안에 관해서 10시쯤 간담회를 하겠습니다.
중진의 고견을 들으며 용산 책임론, 한동훈 전략 부재론 등 현재 나오는 지적들을 종합 판단하겠다는 취지입니다. 4선 이상 참석 대상은 지난 전당대회 때 친윤계 압박으로 밀려났던 나경원, 안철수 당선인 등입니다. 간담회 이후 전당대회를 조기에 개최할지 등을 결정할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로선 비대위 체제가 유력해 보입니다.